1번입니다. 지진과 지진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항상 아는 건지 옳은 건지 잘 체크하셔야 되겠고, P파의 속도가 S파보다 빠르다. 그렇죠. 맞는 말이고요. 맨틀은 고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맞는 말. P파와 S파 모두 전파된다. 예, 그렇죠. P파 같은 경우야 고체, 액체, 기체 모두 전달되는데 S파 같은 경우에는 뭐만? 고체만 전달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진원은 지진 발생 시 탄성에너지가 최초로 방출된 지점을 말한다. 그렇죠. 진원, 지진의 근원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최초 발생 지점 맞겠습니다. 그 다음 P파는 실제 파로 매질의 진동 방향과 파의 진행 방향이 평행한 종파이다. 그렇죠. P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설명이 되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 PSC는 진앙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감소한다. 아니죠. 우리 PSC는 뭐에? 거리에 비례하죠. 왜? P파와 S파의 도착 시간 차이인데 거리가 멀면 멀수록 어때요? 도착하는데 차이가 점점 점점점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지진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멀리서 일어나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봅시다. 2번 퇴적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은, 단 역전은 고려하지 않는다. 항상 역전, 퇴적구조에서는 역전 같은 것들 체크해 주셔야 되고, 항상 이 퇴적구조는 문제가 특징, 특성 이런 것들 물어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암기하시고 빠르게 풀어주셔야 돼요. 점이층리는 단위층 내에서 위로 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조립질에서, 조립질 뭐야? 큰 거, 세립질 작게 변한다. 맞죠? 예, 위로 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점점점 작아지죠. 사층리는 건조한, 아이쿠 틀렸네. 환경에서 점토와 같은 퇴적물이 수면 위로 노출되어 갈라진 구조이다 라고 했는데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건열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다음 연우는 수심이 깊은, 아이쿠 연우는 어디야? 수심이 얕은 곳에서 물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수심이 깊은 곳에서 생겨나는 건 누굽니까? 그렇죠. 점이층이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고도 탁 틀렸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어요. 사실 이런 퇴적구조, 지질구조 이런 암기 문항들은 아, 이거 딱 틀린 문항 바로 체크하자마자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저탁류는 뭡니까? 대륙 대에 쌓이는 흐름을 말하죠. 그래서 여기 이 저탁류가 쌓이게 되면 우르르 떨어지면서 탁한 흐름이 생겨나는데 요게 쌓이면 저탁암, 그리고 거기서 볼 수 있는 구조가 점이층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봅시다.